저희는 어디로 가는 건가요?
오늘은 동대문에 갑니다. 라벨이 다 떨어져가지고 라벨지도 좀 보고 가빈이가 좋아하는 비니 보러 갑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
동대문 하면 근처에 광장시장이 있는데 혹시 빈대떡이랑 막걸리 먹나요?
빈대떡이랑 막걸리 한잔 합니다. 근무 중에 술. 우리가 술을 빼면 안 되지.
네. 라브로스 근무 개꿀.
개꿀이죠?
여기서 몇 분을 걸어가야 되죠?
다 왔어, 여기야.
1순위는 라벨 찾는 거?
1순위는 원래 그거지. 막걸리랑 빈대떡이지. 그거 먹으러 온 건데?
사실 저도 그거 먹으러 찍으러 온 거예요.
나. 여기가 다 라벨지들이야.
오, 이게 길이 복잡하니까 한쪽에서부터 쭉 가는구나. 시작.
4만 원. 16만 원.
안녕히 계세요.
잠시고.
가격대가 다 비슷비슷한가요?
아니, 다 달라. 다시 가야 돼.
발품 찍는 게 진짜 시간이 오래 걸리네요. 최대한 품질 좋고 싸고 잘해주는데 삼박자가 잘 맞아야 되네요.
이렇게 들어갈 건데요. 이렇게 컬러 정해서. 감사합니다. 네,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사장님, 저기서 그러면 끝인가요?
저기서 이제 하면 돼요.
왜 저기를 했죠? 이유가 뭐예요?
저번에 했던 업체랑 가격을 똑같이 주니까 그걸 찾아야 돼서 거기까지.
아, 진짜요? 네. 커트는 없습니다. 다리 아픈데 이제 목적지 1순위 막걸리 한잔 하고 가시죠. 저희 원래 막걸리 먹으러 왔다가 잠깐 들린 거 아니에요?
맞아.
그죠?
네, 여기는 바로 광장시장.
예.
제가 맨날 가는 빈대떡집. 가서 빈대떡 후리고 막걸리 후리고 갑니다.
개꿀. 오. 안녕하세요. 어? 와, 맨날 여기 왔는데.
와우. 막걸리 마사지 잘해?
네, 마사지요?
막걸리 잘 섞어?
네. 저희 아버지가 막걸리를 어떻게 먹는지 알려준 방법대로 먹어보겠습니다. 누구 있어요?
맛있게 먹어주세요. 그러면 진짜 다 섞였다고? 아직 안 섞인 것 같은데? 따라봐.
왜 이렇게 원래 이렇게 탁하지 않나?
뭐라고? 줘봐.
감사합니다.
먹자. 근데 이거 너무 많아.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먼저 앉으신 기분이 어때요?
개꿀띠? 썸만.
기름 냄새. 기름 냄새 나요.
기름 냄새나?
네.